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이야기 드렸던 하나 머티리얼즈, 음, 오늘 지금 흐름 볼, 좀 보면은, 자, 이야기 드렸던 대로, 어, 오늘장 수급이 반도체 쪽으로 돌면서 이제 하나 머티리얼즈 역시 같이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대해서 이제 관련주들 이제 몇 개를 이야기 드렸었는데, 이제 오늘장 추가적으로 어, 그러니까 제 카톡방에서, 어, 이야기 드렸던 종목 하나 좀 소개를 드려보면은, 자, 바로 이제 테스입니다. 테스 같은 경우도 보, 어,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이전, 어, 장 막판이었죠. 두 시 이후에 일단 이런 이제 똑같이, 네, 하나 머티리얼즈와 같은 흐름을 보여왔고, 이제 그런 종목 중에 하나를 이제 소개해 드렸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카톡방에서는 예, 지금 이런 종목군으로 해서 이제 총 다섯 종목을 소개해 드렸는데, 테스, 그리고 이제 하나 머티리얼즈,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 종목, 이제 세 종목에 대해서, 어, 이제 카톡방에서는 공유 중에 있다라는 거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그 종목들도 지금 현재 가-, 어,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그 종목들을 다 이야기 드리기보다는, 어, 이 테스 종목으로 해서 좀 어, 현재 시장에 대한 동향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들어오고 있는 수급이 개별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제, 어, 업황에 대한 수급이라는 걸 좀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현재 보시면 테스 같은 경우 그리고 하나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어, 코스닥 시장 종목이죠. 코스피 시장에 대한 종목이 아니라는 점. 근데 지금 수급이 붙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 현재 수급 동향을 보면은 외인 쪽과 기관 쪽에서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코스피 쪽에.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그렇게 반응이 없다라는 거죠. 지금 보면은 이렇게, 어, 외인, 기관, 코스피 순매수 종목이 뭐냐, 이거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업종 동향, 동향을 보면은 코스피 쪽은 전기전자 업장만 빨간불 들어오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약세라는 거죠. 즉 지금 현재 시장의 수급이 전기전자 업종에만 몰리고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은 어, 삼성전자 쪽과 에스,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쪽 해서 이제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전기전자 업종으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다 보니까 결국에는 코스닥 시장 쪽에서도 어, 아이티 반도체 쪽으로 해서 이제 수급이 돌고 있는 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늘장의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게 역시나 네, 반도체 시장 쪽이다라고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테스나 이제 하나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뭐 앞으로 목표가를 얼마나 보시냐 이런 얘기 궁-, 어, 질문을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 대해서 한 말씀 드려보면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사실 반도체 시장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오늘장에 뭐 삼성전자라던가 지금 이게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은 이게 단발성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지금 여기서 돌리게 된다면은 이렇게 오늘 갭상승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뛰어야 될 텐데, 지금 시장을 끌고 갈 만큼의 그런, 어, 모멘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지 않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 나오기보다는 좀 제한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해보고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코스닥 시장 쪽의 종목들 역시도 이번 상승은 좀 눈치 봐가면서 올라올 때, 예, 빠져나오는 게 오히려 더 현명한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번에 돌고 있는 시장 이슈가 뭐 나쁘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긍정적인 건 맞는데 지금 어, 긍정적인 재료 대비 시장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투자자이기 때문에 좀 너무 많이 올랐다 싶을 때는 정리를 하고 다시 한번 더, 더 좋은 가격 기회를 줄 때 매수하는 이런 전략을 가져가야 되게, 어, 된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고, 그리고 시장 이야기 좀 드려보면은 지금 현재 코스닥 시장 동향이거든요. 지금 동향을 좀 살펴보면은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게 우리가, 우리는 항상 매일 매수해서 매일 수익 내는 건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죠. 왜냐면은 뭐 시장이 계속해서 어, 전강 후강으로 계속해서 좋아지는 장세도 있지만은 전강 시작해서 후약으로 끝나는 장세도 있죠. 지난번, 지난 거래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상승 출발해서 하락 마감이 됐는데 이런 시점에서는 매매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지금 현재, 어, 가-, 어, 반도체 업종 둘로 해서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어, 매수, 그 강한 흐름을 따라 매수에 들어간다면은 추가적으로 더, 그러니까 장 마지막까지 강한 흐름을 이어가기보다는 이제 이전에 이, 보-, 나왔던 움직임처럼 이제 막판에 좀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 동향을 봤을 때 제가 긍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좀 보수적으로 보고 접근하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고, 그래서 보수적으로 접근할 때는 역시나, 어, 이런 좀 상승 때 따라 매수를 들어가기보다는 좀 시장이 빠질 때, 네, 그럴 때 이제 공략에 들어가는 게 오히려 정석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어, 그 흥분을, 네, 가라앉히고 시장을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 지금 현재 시장 체감상 뭐 어떻게 생각이 되냐, 그래서 뭐 시장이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일 번이라고 눌려주셨고, 아니면은 뭐 이제 이 번이라고 눌려달라고 했는데, 실제 지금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다 보니까 지금 뭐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서 시장이 안 좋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좀 나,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런 생각 없이 시장만 보셨다면은 분명히 이제 반도체 종목들 계속해서 올라가고 급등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어, 일 번이 더 많이 나왔, 나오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뭐 일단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이 번, 삼 번이 많다라는 거. 근데 이 번, 삼 번이 많은 이유가 또 하나가 있는 게 지금 제약주들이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번, 삼 번 늘려주신 분들, 뭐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다라고 느껴지신 분들은, 어, 이 지금 현재 시장을 보는 게 아니라 내 종목 포트를 봤는데 제약주가 많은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이제 돈을 벌려면은 내 종목이 잘 가는 것도 좋지만은 내 종목이 잘 가길 기다리기에는 우리 그러니까 인생이 너무 짧다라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 시장에서 항상 주목받는 종목들을 미리 알 수만 있다면은 이제 그런 종목들로 해서 계속해서, 어, 선침해 해 나가면서 좋은 결과 내, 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일단 오늘장 테스 종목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보면 최근, 이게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엄청 많이 빠졌어요. 엄청 많이 빠지고 지금 이제부터 돌리고 있는 시점이라서 만약에 이게 지금 이번 흐름이 연속성이 계속 나오게 된다면은 다시 한 번 더 이제 크게 갈 수는 있겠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 본다면 이제 제가 지금 이야기 드리는 거는 이 작은 그림들 막 확대를 했을 때 오늘 반등이 나왔는데 계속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빠지는 거잖아요. 쭉 하락 추세에 있는데 결국에는 지금 오늘 좀 올라왔다고 해서 흥분해서 계속 내일부터 쭉 날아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어, 지금보다 더 좋은 가격대에는 기회를 분명히 줄 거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공략을 해 나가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테스로 일단 해서 소개를 드려봤는데, 지금, 어, 다시 한 번 더 지금 장중 흐름을 보니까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예상했던 대로 일단 전기전자 업종은 강하지만 다른 종목 쪽에서 계속해서 흘러내리는 모습이고, 반도체 쪽도 이제 슬슬 하나둘 윗꼬리를 달아가는 모습이에요. 테, 테스 역시도 지금 윗꼬리 달아가고 있는데, 어, 오후장에 추가적으로 뭐 이 다시 윗꼬리를 채울 거라는 생각은 거의, 어, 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불가능할 거라고 보고, 그래서 좀 부정적으로 보다 보니까, 어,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잘 따라오시는 분들도 제가 보는 시장 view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같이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